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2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강에서는 단신기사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번 2강에서는 단신기사의 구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배우게 될 건데요. 일단 동영상부터 시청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 거리두기가 2달 가까이 지속되며 민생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심화되는 한편 국민들의 피로감이 가중되고 사회적인 수용성이 저하되는 점도 우려되는 지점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는 코로나19의 대규모 유행을 차단하고 거리두기 1단계인 생활방역 수준으로 안정화되는 상황이지만 집단 감염과 잠복 감염의 가능성을 고려할 때 수도권은 확실하게 안심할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나 2달 가까운 2단계 거리두기에 따른 사회적 수용성 저하와 서민생활의 애로 등을 고려할 때 이제 코로나19의 장기화에 대응하여 방역의 효과성과 지속 가능성 두 개의 목표를 최대한 함께 달성할 수 있는 거리두기 체계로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각 부처와 지자체, 생활방역위원회의 전문가들도 이러한 의견을 많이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방역의 효과성을 높이면서 지속적인 대응이 가능한 수준으로 사회적 거리두기의 단계와 내용을 조정하고자 합니다. 먼저 전국의 거리두기를 2단계에서 1단계 생활방역체계로 조정하되 고위험시설에 대한 방역관리는 강화하고자 합니다. 다만 진정세가 더딘 수도권의 경우 일부 2단계 조치를 유지하고 방역수칙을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시설의 전면적인 운영 중단이나 강제 폐쇄 등 극단적인 조치는 최소화하고 시설별 위험도에 따른 방역수칙을 강화하는 정밀 방역을 강화하려 합니다. 이와 함께 방역수칙 위반 시의 과태료 부과나 구상권 청구 등을 강화함으로써 각 방역주체의 책임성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먼저 전국에 대해 공통으로 적용되는 방역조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위험시설 가운데 방문 판매 시설에 대해서는 집합금지를 유지합니다. 그 외 10종의 시설에 대해서는 집합금지를 해제하고 마스크 착용, 출입자 명단 관리 등 핵심 방역수칙을 의무화합니다.
특히 클럽, 단란주점 등 5종의 유흥시설은 시설 면적 4제곱미터당 1명으로 이용 인원을 제한하는 등 강화된 수칙을 추가로 적용합니다. 실내 50인 이상, 실외 100인 이상의 집합과 모임, 행사에 대한 집합금지는 해제합니다. 다만 일시적으로 대규모 인원이 모이는 박람회, 축제 등의 행사에 대해서는 시설 면적 4제곱미터당 1명으로 인원을 제한하여 밀집도를 낮춥니다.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과태료를 부과하는 방역조치 강화도 함께 시행됩니다. 위험도가 높은 다중이용시설들과 불특정 다수가 밀집하는 대중교통, 집회 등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됩니다. 한 달의 계도기간을 거쳐 11월 13일부터는 마스크 미착용 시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스포츠 행사는 수용 인원의 30% 수준까지 관중 입장을 허용하며 국공립시설은 이용 인원을 절반 수준으로 제한하여 운영하게 됩니다. 복지관, 경로당 등 각종 사회복지시설과 어린이집도 방역관리를 강화하여 운영을 재개합니다. 학교에 대해서는 사회부총리께서 오늘 오후 5시 브리핑을 통해 별도로 발표할 것입니다. 수도권에 대해서는 코로나19 유행을 방역 통제망 내로 완전히 통제하지 못하고 있는 측면을 고려하여 일부 2단계 조치를 추가로 적용할 것입니다. 먼저 실내 50인, 실외 50인 이상의 집합과 모임, 행사는 자제하고 불가피하게 개최하는 경우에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유흥시설 등 고위험시설 이외에 음식점, 결혼식장, 학원 등 위험도가 높은 16종의 시설을 추가하여 거리두기와 소독 등 핵심 방역수칙을 의무화합니다. 특히 음식점과 카페의 경우 기존의 방역수칙 외에 테이블 간 1m의 거리두기, 한 칸 띄우기 또는 칸막이 설치 등을 의무화합니다. 교회의 경우 예배실 좌석수의 30% 수준까지 인원을 제한하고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대면 예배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각종 소모임과 식사 금지는 유지됩니다.
네, 여러분 동영상 잘 보셨나요? 이게 굉장히 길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는데 사실 5분 정도가 되는 동영상이었습니다. 근데 원래 동영상의 길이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다 틀어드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나마 5분으로 단축시켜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사실 보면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는 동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집중하기 힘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왜 우리가 좀 집중하기 힘들었고 왜 알아듣기가 힘들었나라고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용이 어렵게 느껴져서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연관된 거지만 두 번째 이유는 내용이 어렵게 느껴진다는 거는 우리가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 내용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실 기자들은 항상 이런 일들을 겪거든요. 우리가 항상 아는 분야에 대해서 기사를 쓰는 게 아니라 모르는 분야가 터졌을 때 그거에 관한 기사도 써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떤 숙제를 하거나 나중에 대학 올라가셔서 과제를 했을 때 여러분이 정말 잘 아는 분야에 대해서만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도 글을 쓸 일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모르는 주제, 잘 어려운 주제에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기사를 쓰고 어떤 구조로 풀어나갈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시청한 영상의 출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가 확인한 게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10월 11일에 했던 브리핑이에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그 내용을 어떻게 보도자료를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게 될 텐데, 정부 브리핑 같은 경우에는 브리핑을 하고 나서 얼마 있다가 보도자료를 거의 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도 보도자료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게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브리핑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클릭을 하죠. 자, 여러분들이 나중에 숙제를 하고 과제를 하셨을 때 이 어디서 자료를 찾느냐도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뭐 블로그에서 찾을 수도 있고 뉴스에서도 찾을 수 있지만 웬만하면 그 주최자로부터 보도자료를 바로 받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 자료가 난 기관, 단체의 홈페이지에서 바로 확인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기자들도 다 거기서 받아내는 정보이고, 한번 이게 기자들이 한번 거쳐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소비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제를 하고 숙제를 할 때는 그 기자들이 참고한 자료를 보면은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일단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쳐보면 여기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이게 행정안전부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보면 보도자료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게 여러분 10월 11일에 나온 내용이에요. 근데 보면 10월 11일에 나온 내용, 아까 브리핑에 관한 내용이 없죠. 그리고 12월로 한번 볼까요? 12월도 없고 13일, 뭐 14일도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없을 확률이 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그만 찾으시고, 여러분 이게 보면, 여기 보면은 웹사이트 보면 알림, 보도자료 내용 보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중앙대책 안전대책본부 이게 다 나와요. 그럼 보면 여기는 또 보건복지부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들어가 보니까 이 관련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이 아까 보셨던 그 브리핑 내용이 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보도자료를 들어가서 우리 10월 11일 한번 볼까요, 여러분? 10월 11일에 보면 10월 11일에 보면 여기 세 개가 올라와 있네요. 정례 브리핑. 그렇죠, 이거죠. 우리가 아까 봤던 동영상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자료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료를 우리가 잠깐만요. 여기 밑에 가보면 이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았다고 한번 칠게요. 여러분들이 유인물로도 제가 다 나눠 드렸을 텐데 이 보면 아까 제가 설명했던, 그러니까 동영상에서 설명했던 내용이 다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다 여기 나와 있고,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기사를 쓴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기사를 쓴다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기사를 쓴다고 해서 이 위에서부터 보도자료 위에서부터 바로 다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여러분이 만약에 위에서부터 이렇게 쓴다면 여러분이 아까 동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힘들고 계속 보기가, 집중해서 보기가 힘들고 되게 지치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구조 그대로 만약에 기사를 쓴다 그러면 일단 정보 전달도 안 되고 어떻게 보면 재미도 없고 독자들이 집중하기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일은 이 보도자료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기사를 읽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거고 그 정답을 기사로 풀어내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1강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사는 항상 역피라미드형 구조로 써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브리핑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가장 중요한 엑기스를 뽑아서 맨 위에 쓴 다음에 그 다음에는 덜 중요한 순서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날 여러분 브리핑 내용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했죠? 바로 거리두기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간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보도자료를 보면 보도자료가 기사 형식대로 나가진 않아요. 보도자료가 역피라미드형 구조로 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보도자료를 보면 일단 위에 보면 이 거리두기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간다는 내용이 전혀 없어요. 보면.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쭉쭉 내려가서 그 내용을 찾으면 돼요. 찾다 보니까 여기쯤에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 유인물을 가지고 한번 중요한 내용이 뭔지 한번 밑줄을 그어보세요. 밑줄을 그었다 보면 이 정도가 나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미리 밑줄을 그어 와봤는데 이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간 이유, 그래서 보면 아까 보건복지부 장관님께서 이 동영상에서 말씀을 하셨다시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조치가 2달 가까이 지속됨에 따라 어떻게 됐죠? 민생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심화되는 한편 국민의 피로감이 가중되고 사회적인 수용성이 저하되는 점도 우려되는 상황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간 이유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또 있죠. 확진자의 감소세가 이어지며 의료체계 여력도 점차 개선되고 있다. 이것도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간 이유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어떤 내용들이 나왔죠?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간다. 그리고 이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가면서 나타나는 여러 변화들, 방역 조치의 변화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밑줄 쳐서 이걸로 한번 기사를 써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기사를 써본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워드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해를 돕고자 일단 여러분 포인트를 좀 크게 키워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육하원칙 아까 뭐가 있다고 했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했는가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일단 누가, who Who, 그 다음에 what, where, when, why, how. 여섯 개 되죠? 자, who가 여러분 뭐였어요, 아까? 아까 who가 중앙 재난 안전대책 본부였습니다. 그죠? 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무엇을 했죠? 전국의 2단계 거리두기를 1단계로 조정한다고 발표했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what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2단계 거리두기를 1단계로 조정한다고 발표했죠. 그죠? 자, 발표하고 그 다음에 어디서 했죠, 여러분? 어디서 했냐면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했죠. 그래서 정례 브리핑을 통해. 육하 원칙은 여러분 딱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사에서 쓰고 싶은 내용을 위주로 육하 원칙을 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언제 했죠? 10월 11일에 했습니다. 자, 왜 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확진자의 감소세가 이어지며 의료 체계의 여력도 점차 개선된다고 했고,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조치가 2달 가까이 계속됨에 따라 민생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심화, 그리고 국민의 피로감 가중이 된다고 했죠. 그러면은 how가 뭘까요, 여러분? How가 바로 1단계 조정 구체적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글씨가 너무 큰가요, 여러분? 자, 여러분 보기 쉽죠? 자, who가 who, what, where, when, why, how로 일단 육하 원칙을 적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단신 기사를 쓴다고 하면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역피라미드형 구조로 쓰시면 돼요. 쉽죠, 여러분? 기사 쓰기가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육하 원칙을 쓴다고 한번 생각을, 육하 원칙을 역피라미드형으로 쓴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 리드가 뭐가 돼야 되겠어요? 우리가 역피라미드형 구조를 쓴다고 했을 때 맨 위에 리드를 간략하게 전체 기사 내용을 요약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리드는 바로 전국의 자, 지난 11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정례 브리핑을 통해 전국의 2단계 거리두기를 1단계로 조정했다고 발표했다. 자, 이렇게 쓰면 일단 who가 들어가죠. what이 들어가죠. where도 들어갔어요. when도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제 why랑 그 다음에 밑에 숨겨져 있었던 how 1단계 조정 구체적 내용까지 들어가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why랑 how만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why가 그 다음에 나올 수가 있겠다고 볼 수가 있죠. 뭐 why에 대한 내용을 긁어서 Ctrl C, Ctrl B. 네, 이게 바로 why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간다. 리드에서 밝혔고 왜 내려가는지 밝혔고 그 다음에 당연히 나와야 될 게 내용이죠. 그죠? 1단계 내용. 그러면 그거는 또 이 1단계 구체적인 내용을 복사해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게 역피라미드 순으로 정리를 한 건데, 자, 여러분이 이렇게 기사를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기사의 여러 주요 포인트 중에서 제가 한 가지 강조했던 거는 바로 재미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이렇게 기사를 쓰면 재미가 있을까요? 자, 보면 2단계에서 1단계로 조정하겠다고 밝혔다. 뭐, 발표했다. 물론 중요하죠. 근데 우리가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갔다고 발표를 한다고 하면 우리가 궁금해하는 게, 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1단계로 내려가면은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식의 질문을 날리게 되겠죠. 근데 그런 내용이 바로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내용이 안 나오고 이 내 조정하겠다고 밝힌 내용을 이 바로 밑에다가 써버리면 어떻게 보면 긴장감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물론 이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가는 그 이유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독자들 입장에서는 그 내려간 이유보다도 내려가서 무엇이 달라지는지가 더 읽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요 바로 아래에 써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쓰냐면 1단계 조정 내용을 다 쓰면서 이거를 여기다가 놓고 이 부분을 여기 두 번째 문단에다 놓고 이 이유를 맨 밑에다가 놓으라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보면 조금 오히려 긴장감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읽다가 이 구체적인 내용을 읽다가 근데 대체 왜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가지 싶은 의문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구체적인 내용 중에서 조금 중요한 것들, 조금 파격적인 내용을 따로 골라서 이 두 번째 문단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가는 이유를 그대로 쓰고 그 나머지 구체적인 내용을 그 밑에다가 쓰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1단계 조정 구체적인 내용, 조정 내용 중에서 무엇이 파격적이었죠, 여러분? 잠깐 다시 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 보도자료 내용을 다시 한번 볼까요? 정말 수많은 내용, 방역 조치들이 있었죠. 자, 우리가 이 중에서 중요한 거를 찾아내야 돼요. 중요한 거를 찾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 다 중요해 보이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면 있어요. 자, 위에 보면 고위험 시설 중 최근까지도 집단감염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방문 판매 등 직접 판매 홍보관은 그 집합금지를 유지한다. 자, 이 집합금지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뉴스일까요, 여러분? 아니죠. 중요한 뉴스는 이 집합금지가 해제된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제된 걸 한번 보면 바로 다음에 있네요. 그죠? 이외 대형 학원, 뷔페 등 고위험 시설 10종에 대한 집합금지는 해제하고 시설별 특성에 따른 핵심 방역수칙을 의무화한다. 그리고 이 10가지 종류에는 밑에 보면 클럽 있고 유흥주점, 헌팅포차, 노래연습장, 대형학원, 뷔페들이 있죠. 그러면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혹시 모르니까 지금 나머지 것도 다 살펴보면 준수하도록 권고한다, 인원 제한한다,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 방역수칙 의무화한다. 전에도 의무화했었죠. 그죠? 근데 나머지도 다 비슷비슷해서 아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기사를 쓰실 때 가장 중요한 내용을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독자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할 만하고 뭔가 조금 파격적인 변화를 위주로 찾아가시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날 발표된 조치 내용 중에서는 이 고위험 시설에 대한 집합금지가 해제하는 게 가장 파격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리드 다음에 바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다시 넘어가 보면 자, 1단계 구체적 내용 이 중에서 여기 다음에 하나 포함시킬게요. 이렇게 전국 고위험 시설 10종에 대한 집합 금지 해제. 자, 2단계에서 1단계로 조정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구체적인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그 다음에 쓰고 그 다음에 왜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가는지에 대한 이유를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구체적 내용을 쓰면 됩니다. 쉽죠, 여러분? 네. 이 기사 쓰는 게 별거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단신기사의 구조에 대해서 배웠어요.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시간에는 단신기사의 개요를 어떻게 짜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건데 이 전반적인 구조, 이 전반적인 틀 안에서 어떻게 내용을 차곡차곡 채워나가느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